오늘은 불후의 명곡 촬영을 하러 원주에 왔습니다. 근데 불후의 명곡 촬영 내일인데 일단 그 전날 미리 호텔에 왔고요. 제 생각에 이 방은 보통 호텔과 비슷한 것 같아요. 응. 도착! 찍어도 되지?
어?
찍어도 되지?
뭔데?
카메라.
아, 안녕하세요.
도연입니다. 아우, 화면 전환.
너와 나의 약속. 카메라 아, 냄새! 스프레이 냄새.
아, 아니요, 그렇게 하지.
야야야, 나야, 나야. 내가 잡혔어.
공연 준비.
하겠습니다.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